여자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오늘도 운전대를 잡아요. 운전 전 흰장갑 착용은 필수예요. 화장실 변기보다 더 더럽다는 자동차 핸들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이 장갑 하나면 핸들 속 400만 마리의 세균들로부터 나의 소중한 손을 보호할 수 있을 거라는 근거 없는 확신이 들어요. 여자는 시원하게 뚫린 도로를 달리니 기분이 좋아져요. 룰루랄라 콧노래가 절로 나와요. 기분 좋게 드라이빙하고 있는데 이런 된장, 갑자기 경찰이 나타났어요. 여자는 이 삐리리 뭘로 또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거야 하며 아래 위로 경찰을 훑어봐요. Oh my god! 깜빡하고 백미러를 접고 달렸어요. 친절하게 백미러를 펴주고는 유유히 사라지는 경찰 아저씨가 너무 멋져 보여요. 백마탄 왕자님 같아요. 앞으로 경찰 아저씨를 삐리리로 부르지 않겠다고 다짐해요. 친구에게서 전화가 와요. 빨리 안 온다고 난리예요.
어. 다 왔다 가시나야. 좀만 기다려라. 어?
이런 우라질레이션.
끊어봐, 끊어봐.
친구와 전화통화하다 그만 약속 장소를 지나치고 말았어요.
아, 참. 에이.
어떡하지 하는데 저 앞에 유턴구역이 보여요.
어?
여자는 아싸 하고는 화끈하게 핸들을 돌려요. 이런 망할, 결혼도 안 했는데 세상 하직하는 줄 알았어요. 여자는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며 남자에게 소리쳐요.
야!
저 삐리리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뒷목을 잡고는 아픈 척 쇼하고 있어요.
아니, 쇼를 해라, 쇼를!
여자는 저런 싸구려 연기에 속지 않는 자신을 대견하게 여기며 가던 길을 다시 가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한참을 재밌게 수다 떨고 있는데 갑자기 경찰 아저씨가 들어와 여자를 찾아요.
1114호 차주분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혹시 1114호 차주분 되십니까?
네, 전데요.
조금 전 유통구역에서 다른 차량과 부딪힐 뻔한 사실이 있습니까?
네, 그런데요. 뭐, 잘못했어요?
이런 개나리, 좀 전 그 재수없는 놈이 뺑소니로 신고를
상대편 운전자께서 뺑소니 사고로 신고를 하셨습니다.
네?
했다고 해요.
뺑소니요? 아니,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무슨 교통사고예요?
완전 시베리안 귤 까먹는 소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뺑소니는 뭔데요?
꼭 차량이 부딪혀야만 교통사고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자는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무슨 뺑소니냐고 항변해요.
일단은 경찰서까지 같이 가주셔야 되겠습니다.
아, 제가 왜 뺑소니인데 저 못 가요. 영장 갖고 오세요.
계속 협조를 거부하시면 체포될 수 있습니다.
거부하면 경우에 따라 체포영장이 발부될 수도 있다고 해요.
뭐 체포요?
백마탄 왕자님이 다시 삐리리가 됐어요. 일반적으로 교통사고라고 하면 차 대 차 또는 차 대 사람의 물리적인 충돌이 일어난 경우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꼭 직접적인 접촉이 없더라도 운전자의 행위와 상대방이 입은 부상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된다면 교통사고로 책임을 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를 두고 흔히 비접촉 사고라고 합니다. 방금 보신 사례처럼 비록 두 차량 간의 직접적인 접촉은 없었지만 여성 운전자의 유턴 행위와 이에 놀란 상대 운전자가 급정거함으로써 생긴 부상 사이에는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다고 할 수 있어 교통사고로의 책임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상대방이 자신의 행위로 부상을 입었다는 것을 인식하고도 특별한 조치 없이 현장을 이탈했으므로 특정 범죄 가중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에 해당되어 뺑소니의 책임을 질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남녀 할 것 없이 자신의 잘못으로 타인에게 피해를 준 경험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 그냥 지나치지 말고 사과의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운전 중 생기는 짜증, 분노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요?
그래. 괜찮네, 그래. 어땠나? 웃음 못 찾았나? 아, 그치 뭐.
그냥 한번 가운데 들어가 보십시오.
야! 너 운전 똑바로 안 해?
왜 쓸데없는 애들.